2025년 애플이 또 한 번 판을 바꿨습니다. 이번에는 더 얇고 더 가볍고 더 강력해진 맥북 에어 13 M4입니다. 두께는 겨우 1.9cm, 무게는 1.2kg도 되지 않습니다. 들어보면 가볍고 열어보면 얇고 써보면 놀랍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M4 칩입니다. 미보다 최대 60% 더 빨라졌고 전력 효율도 획기적으로 개선됐습니다. 이제는 에어가 프로를 넘보는 시대입니다. 영상 편집, 디자인, 음악 작업, 멀티태스킹까지 작지만 모든 고성능 작업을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배터리는 최대 18시간 지속되며 fanless 구조로 소음과 발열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조용하고 오래가고 빠릅니다. 13.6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는 밝고 선명하며 색감 표현력도 더 정확해졌습니다. 맥세이프 충전, 썬더볼트 포트, 정밀한 키보드와 넓은 트랙패드까지 익숙하면서도 분명히 새롭습니다. 지금 처음 맥북을 고려 중이라면 혹은 오래된 모델을 바꿔야 할 때라면 이번 맥북 에어 M4는 충분히 설득력 있는 선택입니다. 가볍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노트북 맥북 에어 M4 지금 직접 만나보세요.